여보, 이거 하나씩만 넣으면 되죠? 하나. 가위 드릴까? 가위 갖고 와요? 피트모스 10리터짜리 두 개 사고 지금 화분갈이 하고 있습니다. 부루베리 처음에 지인한테 왔을 때는 애붓 많이 열렸는데 어느 날부터 갑자기 안 열리는 거예요. 알고 보니 전용터가 따로 있더라고요, 블루베리는. 그래서 구입해 가지고 오늘 정식하는 날입니다. 아우, 잘 자라줘요. 그래도 이거는 겨울에 죽지도 않아요. 잘 동면했습니다. 자, 여기는 수선화, 여기는 야생화, 저 뒤에는 지하실에 놔뒀던 삽목한 수국 동면시켜서 바깥으로 오늘 처음으로 바깥으로 나왔습니다. 아, 요것은 꽃무릇인데 작년 가을에 나온 건데 이게 겨울에 이렇게 파랗게 잘 덮어놔서 그런지 잘 견디어 가지고 이렇게 나와 있어요. 여기는 상사화. 아우, 참 많이 번졌어요. 아, 이것도 잘 자랐네. 블랙장미, 그러니까 흑장미, 넝쿨장미인데 올해는 파랗게 흑장미죠? 흑장미 파랗게 그냥 좋네요. 작년보다 훨씬. 예, 인동초도 싹이 조금씩 폈으면 나오네요. 아, 푸른 펄지아 자스민도 지하실에서 잘 자라주었네요. 유치님들 덕분에 이렇게 큰 대품이 됐습니다. 그동, 감사합니다.